안녕하세요. 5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주택공급 확대와 시장 기능 회복을 새 정부 부동산 정책의 핵심으로 제시했습니다. 세제 정상화를 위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와 취득세 중과 완화, 종부세 개편이 추진되고 생애 최초 주택 매수 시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80%까지 완화될 계획입니다. 다만 DSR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가 유지되고 높은 집값에 따른 이자 부담 등으로 실수요의 주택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긴 어려워 보입니다. 이에 재건축발 아파트값 상승세가 한동안 지속되는 가운데 거래량은 소폭 증가에 그칠 전망입니다. 서울 전세시장은 그간 누적됐던 매물이 소진되면서 상승 전환됐습니다. 8월 계약갱신 청구권 만료를 앞두고 일부 집주인들이 매물을 거두거나 호가를 높이는 분위기고 전세로 풀릴 수 있는 신규 입주 물량마저 적어 수급 불균형에 따른 상승폭 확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송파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9, 지난주 대비 0.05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4, 지난주 대비 0.1 상승하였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시장 상승률은 0.04%로 지난주 0.04%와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5%위 낮은 상승률로 잠잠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0.03%, 전세 0.06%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4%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19%, 울산은 0.05%, 부산은 0.02%, 대전은 마이너스 0.04%, 대구는 마이너스 0.07%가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61.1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전체 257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917개로 지난주 대비 32개 증가하였습니다. 14개 단지에서 매물 23건이 가격을 올리고 29개 단지에서는 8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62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석촌동, 석촌예명의 1동 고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5억에서 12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석촌동, 신동아로잔뷰, 주상복합, 위 101동 중층 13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9.5억에서 18.5억으로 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신천동, 롯데캐슬골드, 주상복합, 위 102동 17층 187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5억에서 36억으로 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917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286개, 44.09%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828개, 28.39%, 동일 매물은 106개, 3.63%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4.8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793개, 61.47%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338개, 11.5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89개, 3.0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6.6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송파구 257개 아파트 단지에는 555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70개 평형에서 48.65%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0.36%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7.06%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송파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잠실동 우성 1, 2, 3차 평당가가 8,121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잠실동 아시아선수촌 평당가가 8,002만원으로 2위, 잠실동 리센츠 평당가가 7,955만원으로 3위, 잠실동 잠실엘스 평당가가 7,888만원으로 4위, 이어서 잠실동 트리지움, 가락동 헬리오시티, 신천동 파크리오, 잠실동 레이크팰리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송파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송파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56억보다 18.51% 저렴한 13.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금동 송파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4억보다 15.36% 저렴한 10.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풍납동 동아한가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55억보다 15.15% 저렴한 11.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락동 가락쌍용스위트홈 3차 101에서 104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75억보다 14.31% 저렴한 13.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정동 그랜빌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06억보다 14.16% 저렴한 9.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0.2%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